자연숲치유학과 우리 인천부천모임을 하고 있는 여러분 분수대가 아주 멋지게 있는 바베큐 광장입니다. 돼지고기, 소고기, 오리고기 다 있습니다. 생오리 설탕구이. 자, 맛있는 음식을 먹고 우리 또 안산에서 윤중기 학우가 또 인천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화성에서 아스파라가스 농장을 운영하는 우리 강숙경 학우도 오셨고요. 인천중구청에 근무하는 우리 최성훈 지국장님과 한전 서부발전소에 근무하는 김인식 학우 이렇게 오늘 모여서 즐거운 음식을 나눴습니다. 자, 멋있습니다. 다음에는 더 많은 학우들이 나와서 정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곳은 와인바입니다. 와인바. 소뚜껑 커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. 바베큐 광장은 주차장 시설도 아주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자, 커피 마시러 들어갑니다.